창세기에 등장하는 사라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시려는지 성경을 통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사라는 단순히 한 인물이 아닌 믿음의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물입니다. 그녀의 삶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와 인간의 믿음, 그리고 인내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습니다. 사라는 아브라함의 아내이자 이삭의 어머니이고, 그녀는 창세기 십일 장에서 처음 등장하며 그 삶은 믿음과 인내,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향한 헌신의 여정으로 묘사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여성의 일대기를 넘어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과의 관계, 믿음의 본질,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사라의 삶은 우리에게 깊은 영감을 주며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사라의 초기 삶은 그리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아브라함과 함께 고향을 떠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향했습니다. 이 여정은 믿음의 첫걸음이었으며 하나님의 약속을 향한 시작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삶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부분은 바로 불임이라는 고통스러운 현실이었습니다. 당시 사회에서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성은 큰 수치로 여겨졌고 사라 역시 이 고통 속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녀의 고통은 단순한 육체적 고통을 넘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의구심으로 이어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라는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을 보면 사라는 자신의 여종 하갈을 통해 아들을 낳으려는 시도를 합니다. 이는 당시의 관습이었지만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방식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갈을 통해 낳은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인간의 노력이나 계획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라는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섭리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사라의 믿음은 그녀가 나이 들어감에 따라 더욱 깊어집니다. 창세기 십팔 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사라는 웃음을 터뜨립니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사라의 나이와 불임의 현실은 아들을 낳는 것을 불가능하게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라의 웃음을 꾸짖지 않으시고 오히려 사라의 믿음을 시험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라와 아브라함은 약속대로 이삭을 낳습니다. 이삭의 출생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보여주는 증거이며 사라의 믿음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합니다. 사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첫째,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라의 불임이라는 현실은 절망적으로 보였지만 하나님은 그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셨습니다. 둘째, 믿음은 인내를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사라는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렸고 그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이해를 초월한다는 것입니다. 사라는 자신의 생각과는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때로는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으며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합니다. 사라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본질, 인내의 중요성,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주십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합니다. 우리도 사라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하며 그분의 섭리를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라의 삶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까? 당신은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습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합니까? 사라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할 수 있습니다. 그녀의 삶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더욱 깊게 합니다. 사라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경 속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녀의 믿음과 인내는 우리에게 영감을 주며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하도록 이끌어줍니다. 사라의 이야기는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느끼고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